아이고, 열심히 잘 놀고 있어요, 우리 딸.
이벤트를 20분 뒤에 확인할까 하는데요. 이번 SNS 이벤트는 SNS에 올려서 구리 청년위원회 태그를 해주시는데 소감까지 적어주셔야 됩니다.
우와, 수영도 엄청 잘하고. 예담아, 공예담 한마디, 동영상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물놀이 온 소감을 가장 감명 깊게 적어주신 분을 제가
한마디 해주세요.
나 여기 와서 좋아.
사연 발표와 함께 영화 티켓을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SNS 이벤트는 사진에 구리 청년 사연까지 적어주시면은 제가 가장 소감이 감명 깊다 하시는 분, 가장 뭔가
나 여기 있자.
이야.
가족애가 애틋하고 오늘의 축제를 즐기는 느낌이 난다 하시는 분들을 선정을 해서 영화 티켓을 선물로
현승아, 엄마한테 한마디 해, 엄마한테.
엄마 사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어.
SNS에 반드시 구리 청년위원회 태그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재밌어? 재밌게 놀다 간다고 그래, 엄마한테.
봐봐요.
구리 청년위원회 태그 이후에 소감까지 적어주시면 20분 뒤에 제가 영화 티켓의 주인공들을
자, 다시 한번. 우와. 자,
재밌게 놀다 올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사랑하는 거 맞아?
됐어요?
아, 됐어. 아, 잘하는데?
보여주세요.
올라옵니다. 좀 잠깐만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친구. 우리 친구는 첫 번째니까 자기소개 한번 해서 저는 어디 학교 몇 학년 누구입니다. 시작.
저는 고지초등학교 5학년 5반 여재민입니다.
자, 주사위 게임.
지민이 친구. 오늘 누구랑 왔어요?
여기 사진 찍고 있는
사진 찍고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삼촌이요.
삼촌이랑 같이 왔습니다. 오늘 오니까 재밌어요?
네.
좋습니다. 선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못 받을 것 같아요? 해야 되는데 그래도. 그럼 화이팅 한번만 외치고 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자, 2, 4, 6만 던지면 돼요. 화이팅하고 던집니다. 던져주세요. 던져보세요. 4 나왔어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 바로 선물 드리는 거예요. 축하. 색깔 골라가셔도 돼요. 하나만 가지고 내려갑니다. 다음 친구 올라옵니다. 다음 친구 이쪽으로 오세요. 합기도. 우리 합기도는 참고로 10시 전에 와가지고 줄 서서 기다렸습니다. 대단한 친구들인데 합기도 얼마나 배웠어요?
6살.
6달 배웠대요. 6달. 합기도 다니면 좋은 점이 뭐예요?
체력 단련 할 수 있어서.
체력 단련을 할 수 있어서 좋다. 오늘 여기 누가 오자 그랬어요?
관장님.
관장님께서. 관장님 여기 계시나요? 관장님? 아, 관장님은 가셨어요. 관장님이 아이들만 두고 가셨답니다. 우리 아이들 신나게 즐기라고 아이들과 이렇게 방문해가지고 아이들 남겨놓고 갔는데 과연 선물 받을 수 있을지 던져볼게요. 던집니다. 하나, 둘, 셋, 던져주세요. 과연 아이고 1위야.
아이고, 탈락이네, 탈락.
관장님이 없어서 그래. 아쉽지만 탈락.
아, 아깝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올라 보내줬습니다. 이 친구 성공하게 말해볼게요. 갑니다. 힘있게 잡으시고 높게 던집니다. 하나, 둘, 셋. 과연 이 성공입니다. 선물 가져갔어요. 다음 친구 입장.
자, 드디어 현승이 나왔습니다.
네, 입장하시고 던지는 건 힘있게 높게 던져주는 거예요.
자, 현승이 화이팅!
갑니다. 던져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좌절.
아이구야.
아쉽지만 실패했습니다. 다음 친구 올라오세요.
아이고, 아깝다. 자, 다음 예담이 나왔네요.
네, 이 친구는 신발이 굉장히 네, 돋보입니다. 신발만 보이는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친구 물안경도 엄청 큰 거 혼자 스노클링 하러 왔나봐. 대단해요. 재밌게 놀고 있어요? 계속해서 놀다 갈 거죠? 안 다치게 잘 놀아야 돼요. 알겠죠? 좋아요.
왜 말을 안 해?
준비하시고 자, 던져봅니다. 높게 던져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성공!
성공입니다. 선물 하나 가져가세요. 다음 친구 올라옵니다.
예담이 성공했어.
다음 친구 올라오시고.
아이고야.
그렇죠. 준비하시고.
자, 이번에는 우리 예담이랑 이 워터 슬라이드 엄청 높은 걸 탈 거예요. 우와, 엄청 높네. 자, 예담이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빠랑 한번 타보자 그러면. 알았지?
지나가려고?
우와. <laughs> 자, 수영까지. 아, 이건 신발 던지기. 신발 던지기 해가지고 관역에 들어오면 뭐 상금을 준다고 하는데요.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예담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담이 10번째. 자, 화이팅 한번, 화이팅!
원하는 신발 걸치기만 해도 인정. 아, 아직까지 성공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한 분 계세요, 우리 아버님. 아, 축하드립니다. 네, 자유수영 이용권 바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예담이 화이팅!
자유수영 이용권. 자, 과연 물총을 받을 수 있는 친구는 누가 될까요? 힘차게 달려보세요.
아이고야. 자, 시작. 엄마한테 인사해.
엄마, 엄마, 예담이랑 잘 놀았어요.
크게, 크게.
이제 현승이랑 저랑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예담 힘내세요. 화이팅!
현승이도.
엄마 사랑해요.
알았어, 끝.